사진 출처, Unsplash. 질염은 여성의 생식기인 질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으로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질환은 여성들이 흔히 겪는 문제 중 하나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여성이 일생 동안 한 번 이상 경험하게 됩니다. 질염이 여자의 감기로 불리는 이유는 그만큼 흔하고 반복적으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기처럼 면역력이 약해지거나 스트레스가 쌓이는 등 몸의 균형이 깨지면 쉽게 발병할 수 있으며 생활 속에서 주기적으로 관리와 예방이 필요한 질환입니다. 질염의 발생 원인으로는 세균 감염, 곰팡이 감염, 바이러스 감염, 성병 등 다양한 요인이 있으며 이로 인해 질 내부의 미생물 균형이 깨지면서 염증이 발생합니다. 또한 질염은 성생활, 호르몬 변화, 위생관리 부주의 등으로도 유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인들로 인해 질염은 여성들에게 흔한 질병으로 자리 잡았으며 주의 깊은 관리가 필요합니다. 질염의 증상은 다양하지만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은 질 분비물의 변화입니다. 정상적인 질 분비물은 투명하거나 약간 뿌연 색을 띠고 특별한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질염이 발생하면 분비물이 노란색, 녹색 또는 회색으로 변하거나 악취가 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질 내부의 미생물 균형이 깨졌음을 나타내며 즉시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흔한 증상은 질 부위의 가려움증입니다. 가려움증은 특히 야간에 심해질 수 있으며 이는 여성들에게 큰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질염에 의한 가려움증은 염증이 원인일 가능성이 높아 가려움이 심하거나 장기화된다면 전문가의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외에도 배뇨 시 통증, 성교 시 통증, 질 주변의 발적 및 부종 등이 질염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단순히 일시적인 불편함으로 지나치기 쉽지만 질염의 조기 발견과 치료를 위해서는 이러한 징후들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증상이 나타나면 자가 치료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사진 출처, Unsplash. 질염은 예방이 가능한 질환으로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몇 가지 생활 습관을 통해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첫째, 올바른 위생관리가 중요합니다.
특히 생리 기간 동안에는 자주 패드를 교체하고 성관계 후에는 질 부위를 깨끗이 씻는 것이 좋습니다. 질 내부를 과도하게 세정하는 행위는 오히려 유익한 미생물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둘째, 통기성이 좋은 속옷을 선택하는 것도 질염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면으로 된 속옷을 착용하면 질 부위에 통풍이 잘 되어 습기를 줄일 수 있으며 이는 질염 발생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반대로 너무 타이트한 옷이나 합성 섬유로 만든 속옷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식습관과 스트레스 관리도 질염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산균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질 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건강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저하시키고 질염 발생 가능성을 높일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 그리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 질염의 발생을 예방하고 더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질염이 발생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적절한 치료를 통해 증상을 완화하고 재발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질염의 치료 방법은 원인에 따라 달라지며 주로 항생제나 항진균제 등을 사용하여 염증을 치료하게 됩니다. 질염이 세균성인 경우에는 항생제를, 곰팡이성 질염의 경우에는 항진균제를 처방받게 됩니다. 이때 처방된 약물을 정해진 기간 동안 정확히 복용하는 것이 중요하며 증상이 사라졌다고 임의로 복용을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질염의 치료는 기본적으로 의사의 진단과 처방을 통해 이루어져야 하지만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 치료 이외에도 몇 가지 예방조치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선 면역력을 높이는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운동은 면역력을 높여 재발 가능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또한 성생활에서의 주의도 필요합니다. 성관계 후에는 깨끗한 위생관리를 유지하고 특히 파트너가 있는 경우에는 함께 치료를 받는 것이 재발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파트너 간의 질염이 전염될 수 있기 때문에 동시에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질염의 초기 증상을 조기에 발견하고 신속하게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검진은 잠재적인 건강 문제를 미리 파악하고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치료법과 예방조치를 통해 질염의 재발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
사진 출처, Unsplash. 질염은 많은 여성들이 경험하는 질환이지만 이에 대한 오해와 잘못된 정보가 여전히 널리 퍼져 있습니다. 이러한 오해들은 질염에 대한 불필요한 두려움을 조장하거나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오해는 질염은 성병이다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일부 질염은 성관계로 인해 발생할 수 있지만 질염의 모든 경우가 성병과 관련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질염은 세균성, 곰팡이성, 바이러스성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며 개인의 위생관리나 면역 상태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두 번째 오해는 질염은 청결하지 않아서 생긴다는 것입니다. 물론 올바른 위생관리가 질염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지나치게 세정제를 사용하거나 잦은 질세척은 오히려 유익한 균의 균형을 깨뜨려 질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도한 세정보다는 적절한 위생관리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세 번째 오해는 질염은 자가치료가 가능하다는 생각입니다.